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호랑이 태권도 멋진 관장님 누구죠?
멋진 관장님.
아, 예, 맞습니다. 오늘 어, 코로나십구로 도장을 휴관하고 있는데 오늘 집에서 하는 홈 트레이닝 일 일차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는요, 준비운동 후 우리 어, 점핑클럽, 점핑 타바타까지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인사부터 시작할게요. 우리 도장에서 인사할 때 똑같이 어떤 친구 제일 큰 목소리 인사 볼 거예요. 즉! 관장님께 인사!
관장님 안녕하십니까, 신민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에는 명상으로 수업을 시작할 거예요. 자, 앉아주세요. 자, 명상. 네, 눈들 그만. 자, 일어서서, 일어서! 자, 이제는요, 간단하게 몸을 푸는 연습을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몸풀기. 자, 손목 깍지 끼고요. 손목 발목 돌려주기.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우와, 잘하고 있어요. 그렇죠? 자, 이제 무릎 잡고 다리 운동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 앉아야 돼. 안 앉은 친구 안 돼요. 앉아야지 운동이 되는 거야. 자, 우리 길게 누가 제일 긴가? 자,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구령은 크게, 구령 안 듣는 사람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관장님 다 보고 있어요, 지금. 구령 안 듣는 거 아니에요. 구령은 크게, 큰 목소리로. 자, 앞굽이 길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와, 정말 잘했어요. 이제는 목소리도 커지고요, 자세도 굉장히 좋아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팔 벌려뛰기. 뭐라고요?
팔 벌려뛰기.
열 개, 몇 개?
열 개.
잠깐만요. 우리 친구들이 열 개 몇 개?
열 개.
자, 열 개. 알겠어요. 손을 쭉 펴서 귀에 붙이겠습니다. 열 개. 시, 시작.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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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차렷. 우와, 이제 모든 준비 운동이 마쳤습니다. 이번에는 잠시 일 초 후에 우리 점핑 타바타로 출발하겠습니다. 저와 포비사범님의 점핑 타바타 준비 동작들을 지켜봤을 거예요. 어, 양발 모아뛰기부터 이중뛰기까지, 그리고 앉았다 일어섰다부터 시작을 해서 버피 테스트까지의 시간을 가족끼리 점핑팀과 클럽팀으로 나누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우리 잘 보시고 어느 팀이 승리하는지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Prepare for the first Tabata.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준비 시작! 자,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조금 더 빠르게. 어, 잘하고 있어요. 그렇지.
Three, two, one. Cycle one.
그만. 자, 지금은 쉬는 시간. 십 초 동안은 쉬는 시간입니다. 이때 충분히 호흡을 해주세요. 시작! 반대의 역사입니다. 이십 초입니다. 얼마 안 남았습니다. 조금 더 빠르게.
Two, one.
그만. 자, 이제 쉬는 시간. 자, 번갈아뛰기와 플랭크입니다. 준비해 주시고요. 시작! 플랭크에서 배에 힘을 주시고 배는 들고 엉덩이는 내려주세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자, 쉬는 시간입니다. 이제 바꿔서 우리 점핑팀 제자들 너무너무 잘하고 있어요. 시작! 자, 번갈아 뛰기 더 빠르게, 빠르게. 자, 배에 힘을 주시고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그만! 자, 이번에는요. 쉬는 시간이고요. 버피 테스트와 뒤로 뛰기. 시작! 점프! 하나, 둘, 셋, 점프! 뒤로 뛰는 팔을 뒤로 돌려주세요. 그렇지.
Three, two, one. Cycle.
그만. 자, 이제 바꿔서 할 겁니다. 잠시 휴식.
Prepare.
시작! 점프, 점프. 우리 제자들 하나, 둘, 셋, 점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얼마 안 남았어요. 자, 자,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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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Cycle six.
자, 쉬는 시간. 이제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종목. 이중뛰기와 별따기, 별따기. 혹시 알죠? 별따기 알죠? 시작! 자, 점프 높게 이중뛰기. 쌩쌩이, 쌩쌩이. 자, 하나, 둘, 셋. 자, 별따기 하세요. 점프.
Three, two, one. Cycle seven.
와, 이제 드디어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이제 마지막. 마지막까지 끝까지 달려가겠습니다. 좀 쉬었다가 호흡하시고 준비 시작! 점프! 이중뛰기 얼마 안 남았습니다. 얼마 안 남았어요. 마지막이요. 자, 있는 힘껏 쥐어짭니다. 하나, 둘, 자, 오, 사, 삼, 이, 일, 그만! 자, 이것으로서 홈 트레이닝 첫날을 마치겠습니다. 내일 보겠습니다.